신성델타테크 주주님들 반갑습니다. 마스터입니다. 자, 신성델타테크 주가가 올해 초에 18만원까지 갔던 게 지금 3분의 1 토막이 났죠. 그러면서 주주님들이 손실과 걱정이 너무 큰 상황이다, 이렇게 말씀드리겠고, 그렇다고 여기서 그냥 포기하시면 안 되고요. 여러분들 지금 7, 8월 달에 엄청나게 급등 나올 세력주가 하나 있는데 이 종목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빠르게 이 종목 매매하셔서 빠르게 손실 복구하시고 수익들 챙기시라는 얘기입니다. 이 종목 뉴스 뜨기 전에 잡으시면 500%까지 수익 가능하니까요. 반드시 이 종목 매매하셔서 신성으로 손실 난 부분 빠르게 손실 복구하시고 수익들 내시라는 얘기입니다. 지금부터 이 종목 설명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제가 올해 추천드렸던 종목이 중앙첨단 소재인데요. 2,000원에서 추천드려서 14,000원까지 무려 700%가 상승했습니다. 7배입니다. 7배. 자, 이런 종목이 이번 달에도 있고요. 세력주고 히든 종목이다. 2개월 안에 500% 상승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. 조만간 엄청난 호재가 나올 예정이고 뉴스 뜨면 점상 간다. 그렇기 때문에 제 시청자분들, 구독자분들께만 이 종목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상단의 전화번호 010-2749-3467로 세력주라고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십시오. 010-2749-3467 세력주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 종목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원래는 VIP 회원께만 드리는 VIP 히든 종목인데 제 시청자분들, 구독자분들께만 특별히 무료로 알려드리는 거니까 아무에게나 유출하지 마시고 공유하지 마시라, 이렇게 부탁드리겠고요. 저와 함께 하신 무료 회원님들이 4년 동안 수백에서 수천 프로의 수익을 이미 챙겨가셨다는 얘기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오늘부터 그 주인공이 되시라 말씀드리는 거고요. 이 종목이요, 여러분들의 계좌를 역전해주고 인생을 역전해줄 인생 역전 종목이 될 것이다, 이렇게 과감하게 말씀드리겠고, 절대 이런 기회가 1년에 두세 번밖에 안 오는데 그 기회를 제가 알려드리는 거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빠르게 손실 복구하시고 수익들 챙기시라는 얘기입니다. 010-2749-3467로 간단하게 세 글자 세력주 반드시 문자 보내주시고 수익들 꼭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